친구들과 함께 마인크래프트 숨바꼭질을 할 겁니다. 숨는 사람은 블럭, 몬스터, 동물 등등 모든 것으로 변해서 숨을 수 있고 술래는 도망자를 찾아서 처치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죠. 바로 가시죠.
자, 준비 시작. 니들은 뒤졌어.
철골렘이네.
그러네, 철골렘이네.
그러네, 철골렘이네.
이건 아무리 봐도 철골렘이야 그냥. 이 친구는 보통 철골렘이 아니야.
병신.
보통 철골렘이 아닐 줄 알았어.
아니 씨. <laughs> 아 진짜 아니.
<laughs> 어?
아니 뭐야 씨. 아니 어떻게 알았냐 아니.
철골렘이 없었잖아요.
<laughs> 나 철골렘을 썰고 시작했어. 그럴 줄 알고.
<laughs> 아니 씨.
너냐? 너냐? 아닌데. 야, 이 개새끼야. 내려와, 이 새끼야. 어디가? 지랄하지 마. 죽어.
네.
도끼에 죽으란 말이야. 시간 낭비를 했어. 그래서 이제 5분 남았다. 좆됐다. 뭐야?
나이스.
얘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이거 못 찾냐?
아쉽냐 이거.
보통 아쉬운 게 아닌데?
몇 분 남음?
지금 4분 몇 초? 3분 30초다. 야, 좆됐다. 빨리 찾아, 빨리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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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민재야 도대체 뭐가? 어이, 저 새끼 저 딱 걸렸다.
너 무슨 소리야? 너 규민이 아니냐? 방금?
어?
<laughs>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응?
저 규민이 아니냐?
아, 아니, 나 이것저것 해보다가 명령어를 모르.
<laughs>
뭐야?
아니, 아니 명령어를 몰라갖고.
알짱거려 이 새끼야.
어?
뭘 알짱거려 이 새끼야.
아, 씨발. 아, 이거 레전드 연기 아니, 아, 연기 레전드였는데.
아 오케이, 난 됐다. 어.
오케이, 그럼 출발할게.
어.
아, 안 됐어, 안 됐어, 새끼야.
아, 잠깐만, 너는 중요하지 않아. 나 이미 출발했어.
맞아.
끝났어, 끝났어. 출발.
이미 끝났어. 블록은 일단 때려봐도 돼. 왜냐면은 그 내구도가 안 달아.
음.
블록 때리는 거는.
음. 그럴 줄 알고 블록으로 변신을 안 했어.
음.
아, 저 뭐야,
뭐야?
뭐야?
매? 아, 저 위에 매, 저거 매. <laughs> 어.
어, 너가 그 내구도 안에 나를 찾을 수 있을까? 난 영역 전개를 시도했어.
아이, 매. 아이, 매, 이거 매.
<laughs>
난 영역 전개를 했어. 어?
아니, 씨발, 이거 아이, 포기해, 포기해.
아, 아, 나 뭔지 알겠다.
저 감당이 안 돼, 저거.
아, 나 뭔지 알겠다, 저거.
아, 저 감당이 안 돼, 저거는. <laughs>
자, 가차 두 가자. <laughs>
걔 나, 저 규민아, 나 그거 딱 내구도 3번 남았을 때 갈게, 그쪽으로.
어?
<laughs>
오케이. 아, 나 그러면 좀 지워놓고 있을게.
아, 그래, 그래.
어.
이거네, 씨! <laughs> 일로 와, 이 개새끼야!
아니, 딱 보는데, 횃불을 보는데, 그 뭐지?
<laughs>
블럭 부술 때 그 hitbox가 그 테두리가 안 떠.
테두리가 안 뜨는구나.
아이씨.
이 새끼야.
아, 아니 이걸 들키네.
아, 이루야, 그렇게, 누가 그렇게 뻔한 걸로 숨으래.
아니 이걸 들키네.
내 말이 그 말이야.
아,
어?
어?
날 봐봐.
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, 그래.
아니, 규민아.
이걸 어떻게 찾을 건데?
규민아.
뭐야?
내구도 2번 남았거든? <laughs>
뭐야?
아니, 잠깐만.
이거야?
이 아르마딜로가 너무 수상한데요? 잠시만요. 어? 잠시만요. 아, 근데 아르마딜로 인가? 아, 잠깐만. 아이,
<laughs> 그래서 인형 가차, 어?
아이, 답대가리는 없잖아요.
바로 그냥 여기서 심리전을 들어가.
<laughs> 돼지인가? 아니, 돼지인가 아르마딜로인가?
<laughs>
야, 너 고개를 왜 이렇게 안 움직이니? 야, 나 깨졌어.
<laughs> 아니 근데 맞아 아니야.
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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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<laughs> 자, 10,
아, 나는 찾을 수가 없어 그냥.
나도 찾을 수가 없어, 나도.
9, 8, 1.
아, 난 변신 안 할게, 그냥.
아, 오케이.
아, 자, 들어갑니다.
찾을 수가 없어, 나는.
오케이, 가티. 저 아래 뭐가 보이는데요, 민재야.
<laughs> 일로 와봐. 아이, 대놓고 있을게, 그냥.
아, 얘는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낙타는 아니야. 이거는 꼼꼼하게 한번 딱 싹 둘러봐. 일단 내가 봤을 때 일로 들어가면.
써가지고 딱 걸렸니?
안 돼!
에이.
어이구, 민재야.
아!
<laughs>
그냥 사람 상태로 인어공주만 헤엄치고 있었네.
야, 이거 뭐야 이거.
<laughs> 영어는 더 빨라!
<laughs> 야, 이 새끼야. 일로 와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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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, 어이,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무빙! 오!
일로 와요. 뭐야, 나 왜 꼈어? 아야, 꼈어. 아야, 저.
야미, 야미, 씨발!
어디 갔어? 아이, 어디 갔어, 이 새끼야.
오, 야미!
야, 그게 <laughs> 사람의 한계야 임마.
됐어! 됐어!
아,
나이스. 야, 나이스 나이스.
오케이, 됐어! 나이스, 나이스!
예. 아니 근데, 아이, 불속은 아니야. 내가 봤을 때.
이 정도 했으면 그냥 나가라. 에라.
그래, 씨발 얼어버렸다.
어?
아니, 오른쪽에 조그맣게 띄워주잖아.
어라? 어라? 어? 어? 어디 갔지?
<laughs>
어디 갔지? 어디? 아이, 빨리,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, 임마.
그래, 임마.
이건 아니야, 임마.
임마, 다시 돌아와, 임마.
이건 아니야, 임마. 이건 아니야, 이거. 아이, 빨리, 빨리, 너 빨리, 너 탈락이야, 너, 임마.
아이, 아이.
얘는 아니야.
이게 뭐야?
그걸 왜 말해서 개새끼야. 너는 너 못 나오는데, 이래.
<laughs> 앙
너 그 떨어지면은?
수고리.
기모찌.
이마지.
자, 이번에는 약간 우리 셋이 한번 연동을 해보자.
참 맛있는 거 뭐 없나?
약간 뭔 느낌인지 알지?
아, 합동 작전으로.
합동 작전을 해보자. 합동 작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는 내가 봤을 때 진짜 레전드 작전으로 가려면은 여기를 활용해야 돼. 약간 요런 느낌. 뭔 말인지 알겠지? 뭔 말인지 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, 뭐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그거야.
어어어.
오케이, 오케이. 시작.
아, damn.
모든 게 완벽해. 모든 게 완벽해.
찜.
Smooth like butter.
Damn.
나 하나의 건축물이 된다 말을 했단 말이야 분명히.
아니야, 아니야. 거기서 섞여.
방풀 no no 임마, 방풀 no no.
말을 그렇게 했잖아요. 방풀 no no가 아니야 이 새끼야.
<laughs>
아, 그래?
니들끼리 모여가지고 계속 그러고. 아 잠깐만요. 아니 너무, 아니 잠깐만요. <laughs> 야 이 새끼들아.
됐다.
이거는 방풀을 안 해도 이 새끼들아.
튀어이!
<laughs> 지금
아니 찾을 생각도 없이 뛰어다니고 있었는데
튀어이!
뭐 왜 안 야 이 개새끼야.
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.
<laughs>
왜 그래?
아니, 왜 그래, 우리끼리. <laughs>
아, 씨.
끝.
아, 왜 나야? 아, 나 진짜.
아까 일로 가는 걸 한 명 받았거든요.
아니, 진짜 우리의 원대한 계획이 씨.
아니, 원대한 계획이 한순간에.
아니 나 찾으려는 생각도 없었거든? 근데 앞에 계단이 있는 거야. 계단 타고 올라가겠다는데 안 밟혀. <laughs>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
<laughs> 아니, 뭐야?
그래, 이
어딨지? 아 저기 있네. <laughs> 아니
계단입니다!
야 왜 안 맞아?
계단이라고요, 이 새끼야.
<laughs>
계단이라고요.
또 어디, 규민은 어딨냐?
야, 자, 출발합니다.
아이, 뭐, 출발하소. 난 위치가 너무 걸릴 수가 없는 위치인데요.
아이 규민. 근데
<laughs> 아니 말이 안 돼 이거.
이거요. 나
<laughs>
<laughs> 아,
이거 말이 안 돼, 우리 이거 지금.
말이 안 돼 이거.
말이 안 되네, 진짜.
말이 안 돼, 진짜.
야 민재 좋아 좋아. 지금 아이디어 굉장히 좋아 지금.
좋아. 지금 이거야. 이게 아이디어야.
<laughs> 저기가 굳이 아니어도 나는 아주 잘 숨었어.
맞아. 아주 잘 숨을 수 있어. 우리는.
뭐야 이 새끼?
뭐야, 이 새끼 정체가 뭐야 도대체?
아니,
아니 왜? 아니 규민아 왜?
이 새끼 뭐함?
아니 뭐임? 이 새끼 뭐임?
이 새끼 뭐함?
아, 뭐임?
<laughs>
아 이걸 못 본다고? 좀 아쉬운.
아 이걸 못 본다고? 아, 진짜 아쉬운데 진짜?
어? 어? 어?
<laughs>
아 잠시만요 이루님 잠시만요. 제가 위치를 바뀌겠습니다. 자, 올라오세요.
아, 너 빨리, 너 빨리, 너 빨리. 너 탈락, 이 새끼야. 야, 너 빨리 내려와, 너 내려와, 너 내려와, 내려와.
때려, 때려.
이 새끼야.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규민아 갔구나.
규나, 난 아직 너의 유지를 잊고 있어.
좋아 좋아.
아, 규민아, 나도 잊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야, 일단 민재는 야, 민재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인정이고 상우는 TP 해봐야겠다.
어 맞아.
야, 나 기다려봐. 나 지금 어떻게 올라갔더라, 내가 저기를? 너니?
어이씨, 어이, 어이, 은신술.
왜? <laughs> 아니 이 새끼 뭐야?
<laughs> 아이씨.
뭐야?
<laughs> 아니, 뭐 은신술이 아쉽냐?
아니
아니 아니 왜 애꿎은 고양이를 때려?
아니 구석구석 닦아봐.
아니 뭐해?
맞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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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
아이, 뭐해, 왜.
아, 이 새끼 뭐해?
구석구석, 아니 구석구석.
아이, 뭐해?
<laughs>
아이, 매?
<laughs>
아이, 매?
이걸 못 본다고?
아이, 매?
와, 이게 뭐해? 레전드 늙은이 뭐야? <laughs>
이게 진짜 은신술, 이 새끼야.
<laughs>
왜 진짜 어디 갔어 또 이번에?
이게 진짜 은신술이야, 이 새끼야.
야, 레전드 신술 뭐야 이거? 야, 씨, 하급 닌자인 줄 알았는데 이 새끼 상급 닌자였네 이거.
<laughs>
아니 야, 잠깐만. 와, 여기서 원위치 수를 쓴다고?
저 다시 일로 와, 나는. 아, 나 그냥 맞짱을 뜰게, 그냥.
근데?
얘랑.
<laughs>
아니 맞짱을 떠 그냥. 그렇지.
맞짱을 뜰게, 그냥.
야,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.
어.
이긴다.
어딘데, 어디 있을까? 내가 어디 있을까?
아.
야 이거네.
<laughs>
미친 새끼.
내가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, 내가? 레전드 두더지를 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나 지렸다.
<laughs> 아!
야, 이 맵 좀 재밌다 근데.
아니 이것이.
일단은 집부터 다 들어가 봐. 아니 근데 잠깐만.
아이씨, 이러면 안 되잖아. 아니 이거 왜 이래 이거 씨.
뭐야 이거? 여기. 아니 이거 맞네. 여기만 있네. 일로 와 이 개새끼야. 일로 와. 일로 와.
아이씨.
아니 아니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아니 야, 다른 이글루에는 다 상자가 없는데 여기에만 하나가 떡하니 있어. 야, 몹이야 블록이야?
나 불러.
상어는 몹이네.
몹이야.
너 고양이네 이 새끼. 아니 이 새끼 너무 빠르다. 넌 사람이 아니야. 자, 상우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같은 걸로 변신했을 리가 없어. 굳이 변신한다면은 뭐 저 주민 아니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아이, 아이,
근데 민재가 레전드. 근데 민재가 레전드. 야 민재가 뛰어다니고 있어.
있어.
아니 블록이 뛰어다녀.
아, 블록이 뛰어다녀.
보통 뛰어다니는 게 아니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우사인 볼트도 병 느껴.
글쎄 블럭이 뛰어다니는 건 여기밖에 없는데.
아쉽냐?
아쉽냐?
뛰어다니는 거 맞아?
어, 뛰어다닌 거 맞아.
아, 얘가 아쉽냐?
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<laughs> 어디 갔어?
<laughs>
야 이 개새끼야. 일로 와.
안 돼!
어딨어?
빠르냐? <laughs> 포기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 어디 갔어?
들킬 듯?
아 깨졌는데?
<laughs>
어, 그럼 네가 진 거임. <laughs>
야미. 아, 기다려봐, 이거.
아,
어.